자, 앞에서 총소리 나고 그 다음에 자동차가 세워져 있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변태짓은 하고 가야 되겠죠? 제가 파밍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이 친구 잡고 자동차 탈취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죠? 나이스. 자, 일단은 자기장 끝에서 조금 존버하다가 그 다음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너무 늦었어요. 자, 여기 괜찮죠? 여기서 조금만 자기장 줄어들 때까지 기다릴게요. 날 쏘는 건가? 아, 이게 굳이 싸울 필요는 없긴 한데 그냥 건드려 보겠습니다. 그렇지. 이제 저 친구는 이제 깝깝할 겁니다. 나이스. 근데 이 친구는 왜 일로 뛰어오는지 모르겠어요. 개활진데? 그리고 내가 있는 걸 분명히 봤을 텐데. 아무튼 자, 이제 자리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기장이 밀베거든요. 밀베 엔딩인데 지금 다리를 건너면 검문소가 무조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이 집에서 조금 은신해 있다가, 자, 오른쪽에 쏴요. 조금 은신해 있다가 그 다음에 자기장이 줄어들 때 들어갈게요. 아, 마음의 안정이 온다. 여러분, 역시나 역시나 집은 마음의 안정이 돼야 돼요. 이게 바깥에 있으면 불안해갖고, 봐봐 얼마나 편안해. 특히 화장실이 진짜 마음이 와 진짜 편안합니다. 자, 근데 <laughs> 왼쪽에 동거하는 친구가 있네. 자, 여러분 여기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, 일단은 밀베 엔딩이면, 자기장이 밀베 엔딩이면 빨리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검문소가 아예 없을 때 초반에. 하지만 이제 후반에 들어가게 될 경우엔 자기장과 따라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게 먼저 들어가다가 검문소에 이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. 요즘에 리드 샷을 너무 잘 쏴요. 자, 이제 지금쯤이면 사람들이 다 자리를 잡았을 거예요. 이걸 어떻게 판별하냐? 이제 두 번째 자기장 때 제가 자리를 잡잖아요. 항상 말하는 게 두 번째 자기장에서 자리를 잡자, 그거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자기장이 늦게 들어왔어요. 늦게 들어왔으면 이미 자리가 다 잡혀 있습니다. 물론 자리를 뺏으러 가는 것도 좋은데 지금 보면 뺏을 자리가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아예 자기장이 줄어들 때까지 기다리다가 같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이럴 때는. 자, 여기서 한 타임 더 쉬어갈게요. top 10입니다. 자, 일단은 자동차 소리를 냈기 때문에 주변을 계속 둘러봐 줘야 돼요. 자, 이제부터는 좋은 자리를 먹어야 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바로 앞에 1평집 뚫을게요. 없습니다.
오케이. 저쪽에 한 명 인지해두고. 다시야. 오케이. 자, 여러분, 이래서 좋은 자리를 뺏는 겁니다. 만약에 제가 1평집을 안 들어왔으면 저렇게 저렇게 나무를 끼고 세웠어야 되겠죠? 근데 그렇게 되면 안 좋아요. 이게 양각 잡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각을 잘 재도 다 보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됩니다. 왼쪽에서도 쐈고 그 다음 저도 쐈죠. 자, 저기 한 명. 자, 이렇게 되면 저 친구가 일단 이쪽으로 와야 돼요. 자기장이 줄어들면. 근데 왼쪽에서 총소리가 계속 나죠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자, 제가 왜 저렇게 자동차를 세웠냐? 일단은 바퀴 보호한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1평집으로 붙을 때 그걸 잡아주려고 제가 엄폐물을 만든 겁니다. 자, 저건 잡아줘야 돼요. 오케이. Last one. 자, 이제 기도 시간입니다. 제발. 제발. 만약 내 쪽으로 잡히면 무조건 치킨이에요. 왜냐하면 저 친구는 자동차가 없어요.
Nope.
자, 가야 됩니다. 다행히 돌이 있어요. 오케이, 연막을 까고 달리겠습니다. 그래도 저쪽 돌까지만 가면 한 번 더 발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 저기서 기도를 한 번 더 하면 내 쪽으로 자기장이 잡히겠지? 제발.
자, 이제 자기장만 제대로 오면 돼요. 오야, 큰일 날 뻔했다. 아, 자, 위치 다 파악했어요. 바로 뚫으러 갈게요. 어쩔 수 없어. 이야, 나이스. 자, 마지막 한 명 1평집 자리 잡으면 끝. 아!